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이곳부터 한번 이렇게 살며시 갖다 붙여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갖다 붙이게 되면요, 백이 이곳을 연결을 할 텐데요. 여기서 흑이 문제가 생기는 게 이 돌이 약점이 있으니까 이곳을 연결하면 백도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흑이 여기서 이렇게 젖혀오는 수는요, 백이 또다시 이렇게 단수로 쳤을 때 지금 연결하는 수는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버텨가야 되는데, 자, 패가 만들어지기는 하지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아주 깔끔하게 백을 잡아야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제 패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가 안 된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날일자 두는 수를 생각하실 겁니다. 자, 이곳을 두게 되면 백이 지금 뭔가 이런 식으로 막아주기를 바랄 텐데요. 자, 이곳 막아주는 수, 백도 이곳 막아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를 당장 끊어올 수는 없지 않습니까? 연결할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고 이렇게 두는 건 이미 이곳에 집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는 여길 하나 젖히고 백이 이렇게 따라와 준다면 이곳을 딱 끊어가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면 자, 여기 있는 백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단수 치더라도 연결하면 이곳 때려내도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양쪽 모두 잡혀버렸기 때문에 마치 흑이 성공처럼 보이실 텐데요. 이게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이곳을 젖혀왔을 때 백이 사전 작업이 아주 중요한데요. 지금 이쪽부터 두는 건 말이 안 돼요. 자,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 이렇게 두면 이거는 때려내도 잡혀버리니까 백이 여기서 어떤 멋진 묘수가 있냐면요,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수가 정말 절묘하게 좋은 수인데요. 자, 일단 찔러오는 건 연결하고요. 지금 이쪽으로 두는 건 이렇게 차단해서 여기 있는 백돌 살아가지 않습니까? 이곳으로 단수 치면 이 돌을 버리고 막는 순간 백이 살아가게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도 좀 더 까다롭게 두기 위해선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백은 또 준비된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좋아요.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는 건 여길 두는 순간 백이 살아가니까 흑도 여길 찔러 들어오고 싶은데, 백이 지금 손을 빼고 여길 막더라도 흑은 지금 이곳이 자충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뒷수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게 되어 흑 입장에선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붙이는 수 그리고 날일자로 두는 수 모두 다 해봤는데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 많은 분들이 또다시 이런 데를 하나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정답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 많이 계실 겁니다. 백이 마감만 준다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길 두면 이렇게 끊어가려고 하는 거죠. 자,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백은 여길 먼저 갖다 붙이고요. 자, 이곳을 찔러 오면 지금처럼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여기서 이곳을 두면 이런 식으로 두게 돼요. 자, 여길 들어올 수는 있지만 이건 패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먼저 두는 수, 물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맞게 되면 이것도 패가 되죠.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죠. 패 없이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그러한 멋진 묘수. 그렇다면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곳 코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두게 되면 여길 하나 푹 찔러 가고요. 연결하면 또다시 여기 젖혀갑니다. 그리고 백이 이곳을 막으면 두 점으로 키워버리는 거죠. 이곳 잡으면 끊고 때렸을 때 또 한번 먹여치기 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백도 뭔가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수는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갖다 붙여보고 싶어요. 하지만 이 수는 지금 여기를 하나 찔러 가고요. 백이 이렇게 연결하면 일선에서 단수 치는 순간 이곳을 들어갈 수가 없죠. 이 돌 단수기 때문에 연결하면 같이 연결해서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이 이렇게 강력하게 젖혀왔을 때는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는 흑도 여길 막 끊어가는 수가 좋아요. 자, 이곳을 연결하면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백돌 모두 잡을 수가 있고요. 백이 만약에 이곳을 때려냈다. 그럼 흑도 여길 딱 끊어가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 너무나도 손쉽게 잡아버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곳 젖히는 수 아니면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수가 정답으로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 문제는 이런 곳이 정답이 아니라 어디가 정답이었죠? 이곳 코 붙이는 수가 정답이죠. 자, 이렇게 사전 작업 들어가면 하나 찔러 가고요. 연결하면 단수 쳤을 때 여기 연결해도 같이 연결해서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구부리는 것은 여기 급소 한 방 찔러 들어가고요. 연결시켜주면 이곳을 젖혀가는 거죠. 막았을 때 지금 흑이 두 점으로 이렇게 키워 나가는 순간, 자, 이곳을 때려내더라도 다시 한번 먹여치기 해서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백 입장에선 이런 식으로 차단을 하고 싶은데요. 이곳을 차단하면 흑에게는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길 막 끊어가는 수가 있죠. 연결하면 때려내고요. 자, 이쪽을 때려내면 끊어가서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돌려치는 수도 때려내서 어떠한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죠. 그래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